이재현 씨제이그룹 회장이 자신에게 부과된 천육백억 원대의 추징금이 부당하다면서 이 제기한 소송 항소심에서 사실상 승소했습니다. 앞서 일 심 재판부가 적법하다고 판단했던 증여세에 대해 취소 판정이 나왔는데요. 이게 천오백억 원이 넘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강산 기자.
네, 강산입니다.
네, 우선 판결 내용부터 전해주시죠.
네, 서울고등법원은 오늘 이재현 씨제이 회장이 서울 중부세무서를 상대로 낸 증여세 등 부과처분 취소 소송에서 증여세 부과 부분을 모두 취소하라고 판결했습니다. 취소하라는 증여세 규모는 총 천오백육십이억 원입니다. 다만 앞서 일 심에서 부과된 양도소득세 삼십삼억 원과 종합소득세 칠십팔억 원 부분은 적법하게 부과됐다고 판단했습니다. 따라서 전체 천육백칠십사억 원의 세금 가운데 백십일억 원만 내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앞서 이 회장은 지난 이천십삼 년 국내외 비자금 육천이백억 원을 차명으로 운영하면서 오백사십육억 원의 세금을 탈루한 혐의로 구속 기소됐는데요. 당시 검찰은 이 회장이 천구백구십 년대 중후반 조세 회피, 조세 회피처로 유명한 영국령 버진 아일랜드에 일곱 개 특수 목적 법인을 설립한 뒤 이를 통해 국내외 계열사 주식거래와 배당금 등에 대한 세금을 포탈했다고 판단했습니다. 과세당국은 증여세와 양도세 등 모두 이천육백십사억 원을 부과했고 이에 대해 이 회장은 조세 심판을 청구했지만 구백사십억 원만 취소되고 나머지가 그대로 부과되자 행정소송을 냈습니다.
일 심에서는 증여세가 적법하다는 판결이 나왔는데 이게 왜 바뀐 건가요?
네, 이 회장이 특수목적법인과 해외 금융기관을 통해 주식을 취득한 것을 명의신탁 재산증여로 볼 수 있느냐가 핵심 쟁점인데요. 일 심에선 주식의 실소유자인 이재현 회장이 특수목적법인을 지배하면서 주주권을 행사할 수 있었고 명의신탁에 관한 합의나 의사소통이 있었다고 판단했습니다. 하지만 이 심 재판부는 이 회장과 특수목적법인 또는 해외 금융기관 사이에 명의신탁 합의가 있었다고 보기 어렵다면서 명의신탁을 기초로 부과한 증여세는 위법이라고 판단했습니다. SBSCNBC 강산입니다.